안녕하세요, 강찬혁입니다. 리플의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가 리플을 대량 보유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과연 이게 사실일까요? 이천이십삼 년 에스이씨와 리플의 법정 기록이 다시 공개되면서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의 암호화폐 보유량에 대한 추측이 다시 불붙었는데요. 재발견된 이 문서에서는 리플의 씨티오이자 리플의 공동개발자인 데이비드 슈워츠의 핵심 발언이 담겨 있는데, 슈워츠는 사토시가 비트코인 외에도 상당한 양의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사토시 나카모토의 정확한 신원과 포트폴리오는 아직 알려져 있지 않지만 비트코인 외에도 다른 암호화폐로 사업 영역을 다각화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하지만 사토시 나카모토에게는 엄청난 음모론이 있는데, 이름은 일본인이지만 대화는 오직 인터넷에서 영어로만 소통하고 있거든요. 사토시가 누군지 추정할 수 있는 근거는 그 이름에 있습니다. 사토시 나카모토를 일본식 한자로 쓰면 가운데 중자가 나오고 지혜 지자로 쓰거든요. 이걸 해석하면 미국 중앙정보부 씨아이에이가 나옵니다. 그런데 최근 리플의 또 하나의 소문이 돌았었죠. 리플이 미 정보기관이랑 연루된 소문인데 과연 이 모든 게 우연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비트코인, 리플, 이 모든 걸 미국의 주도하에 상승시킨 게 아닐까요? 그렇다면 리플은 앞으로 엄청난 일이 벌어질 겁니다. 특히 요즘 트럼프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죠. 관세로 다시 이슈를 끌고 있는데 관세로 조정장을 만들고 다시 암호화폐를 매집하려는 건 아닐까요? 자, 그럼 이 트럼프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한 정보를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지금 시점에 어떤 코인을 사야 부자가 될 수 있나, 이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이 있으시면 꼭 눌러주세요. 저 이거 하나 보고 영상 찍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코인 투자를 하는 이유가 뭐예요? 구십구 퍼센트, 아니 백 퍼센트 돈을 벌기 위해서일 겁니다. 나는 재미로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도 돈 따야지 재밌잖아요. 그쵸? 그럼 왜 돈을 벌어야 할까요? 대다수의 투자자분들은 흔히 말하는 졸업을 하기 위해서일 거라 생각합니다. 말 그대로 코인 투자를 통해 돈 걱정 없는 경제적 자유와 은퇴까지 고려해 노후 자금까지 마련하는 게 졸업이죠. 지금 백 세 시대인데 평균 퇴직 연령은 오십일 살입니다. 앞으로 에이아이의 발달로 이 시기는 좀 더 빨라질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요즘 일거리가 거의 없는 게 현실이죠. 요즘 노후 생활비가 월 평균 이백만 원 정도 든다고 합니다.
십 년이면 이억 사천이라는 돈이 들어가는 거고 삼십 년이면 칠억 이천이라는 겁니다. 자, 육십 살에 은퇴를 하고 노후를 시작한다면 거의 십억 가까이 가지고 있어야겠죠. 물론 중간에 아프거나 다른 기타 비용이 들어가는 걸 제외한 비용입니다. 자, 연금 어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미 뉴스를 접하셨겠지만 이 연금까지 고갈되고 있고 최근 출산율을 봤을 때 앞으로도 큰 기대를 할 수가 없습니다. 나중에 연금이 고갈돼서 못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연금을 받거나 혹은 충분히 모아둔 돈이 있다고 합시다. 지금 경제 상황이 어떻죠? 인플레이션이 지속되고 달러와 물가 전부 다 엄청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물가 상승 요즘 더 체감이 심하실 텐데요. 십 년 전에는 짜장면이 사천 원, 작년에는 육천 원, 이제는 팔천 원이에요. 요새 짜장면 한 그릇 배달시키면 만 이천 원은 줘야 됩니다. 천만 원 모아서 십 년 동안 은행에 넣어두면 얼마 받아요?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받죠? 짜장면 값이 두 배가 넘게 뛰었는데 내 돈은 반도 못 뛰었어요. 그럼 나는 가난해진 거예요. 지금 높아지는 물가로 가만히 있어도 나는 가난해지는 건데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돈의 가치가 과연 지금과 같을까요? 그걸로 일상생활을 할 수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제가 지금 나라 경제나 정부 욕하려고 이렇게 안 좋은 말씀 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런 흐름인 세상이 돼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힘들게 모아둔 내 재산을 가만히 두는 게 아닌 최소 물가 상승률보다 높아지는 투자를 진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사람들은 얼마 되지 않은 내 자산을 불리기 위해 어떤 것들을 합니까? 주식 같은 경우 돈이 정말 많으면 하세요. 특히 국내 상장된 주식 중에 세력이 없는 종목이 없다고 말을 하죠. 나보다 더 빠르고 더 많이 알고 돈도 시간도 더 많은 기관, 외인들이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수익을 보기 힘들고 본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수익금을 벌기 어렵습니다. 그럼 코인 투자를 해야 되나 하실 텐데요. 네, 코인 하셔야 합니다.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하면 리플을 포함한 다른 알트코인들은 기관 투자자가 거의 없다시피 한데요. 그렇다는 건 조금만 남들보다 빠르게 생각하고 진입을 한다면 개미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유일한 시장이라는 거죠. 특히 지금 시점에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중요한 코인이 바로 중국 코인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아니, 암호화폐를 금지한 중국인데 어떻게 중국 코인으로 돈을 버냐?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 이런 분들이 여전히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중국 코인에 집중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입니다. 자, 그럼 왜 중국 코인이냐? 지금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이 치열해지고 있죠. 이렇게 중국 경제가 흔들릴 때마다 암호화폐로 많은 돈이 이동해서 중국 코인들의 급등이 나왔던 거죠. 특히 요즘에 중국의 대만 침공에 대한 우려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중국에서도 준비 중으로 보이는데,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수많은 부자들이 재산을 암호화폐로 옮기겠죠. 중국은 공산당이기 때문에 전쟁이나 특정 상황이 오면 언제든지 부자들의 재산을 뺏을지 모릅니다. 그 유명한 알리바바의 마윈도 중국 당국의 눈밖에 났다가 완전 망하고 사 년 만에 정신개조가 돼서 돌아온 모습인데요. 이렇게 부자, 유명 기업인 할 것 없이 모든 재산은 결국 중국 공화당 거라는 겁니다. 하다못해 미국의 트럼프 일가에서도 비트코인에 더욱 심취하는 이유가 트럼프의 정치 이슈 이후 다수의 미국 은행으로부터 가문의 계좌를 폐쇄당한 후 비트코인의 중요성을 깨달았다고 하죠. 미국이 이 정도인데 중국은 어떻겠어요? 그래서 많은 중국 부자들이 언제 뺏길지 모르니까 재산의 일부를 안전하게 암호화폐로 옮기는 거고, 사실상 암호화폐의 장점이 보안과 관리가 용이하다 보니 금이나 달러가 아닌 암호화폐 시장으로 중국의 자금이 몰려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중국 코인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는 충분히 아실 것 같고, 그럼 어떤 중국 코인을 잡아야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자, 코인으로 부자가 되기 위해선 특정 유명인들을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코인 시장에서 돈을 벌게 해주는 인물들이 있는데요. 밈코인의 아버지 일론 머스크가 가장 대표적이죠. 도지, 시바이누 등 여러 밈코인들을 단지 언급만으로 수백, 수천 배의 상승을 시켰고, 그 다음으로 트럼프가 있죠. 자체 밈코인도 만들어 폭등시키고 오십만 배가 상승한 마가코인 또한 레전드로 남았죠. 거기다 관세 이슈로 시장을 아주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수많은 차익 실현을 보고 있습니다. 이건 최근 코인을 시작하신 분들도 아주 잘 아실 겁니다. 그럼 과연 중국엔 이런 인물이 없을까 궁금하실 텐데요. 혹시 저의 이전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주 잘 아실 겁니다. 이전에 중장기 종목으로 큰 수익을 남겨줄 코인으로 트론을 추천해드렸는데 바로 이 트론의 창시자인 저스틴 선입니다. 중국의 일론 머스크라고 불리는 저스틴 선은 중국을 넘어서 전 세계에서 암호화폐 일 위인 자산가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중국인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 인물이죠. 저스틴 선은 돈이 너무 많아 설치 예술품 바나나 한 개를 팔십육억 원을 주고 사 먹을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고, 또 마인 이후에 유일하게 중국인이 포브스 표지를 장식한 인물인데요. 트럼프와 엄청난 거래 이후 표지 모델로 등장한 겁니다. 또 워렌 버핏과 따로 저녁까지 먹으며 코인 선물도 해줬는데, 또 저녁 한 끼에 오십억을 쓰면서 자신의 행보에 많은 홍보를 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저스틴 선의 이런 유명한 이미지 덕분에 작년에 트론의 밈코인 썬독이 단 며칠 만에 백 배의 상승을 보여줬고, 특히 오공은 저스틴 선의 언급만으로 오십육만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아무튼 이런 내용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만큼 코인 시장에 저스틴 선의 영향력이 크고 무시 못한다는 겁니다. 또한 트럼프의 암호화폐 프로젝트도 저스틴 선의 투자를 받아서 초기에 성공을 거뒀다는 점을 인정받았는데요. 이런 저스틴 선의 투자로 덕분에 트럼프 일가는 엄청난 돈을 벌 수 있었습니다.
트럼프는 자기 사람 챙기기로 아주 유명하죠. 트럼프의 최측근으로 활동하고 있는 일론 머스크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저스틴 선, 트럼프, 일론 머스크, 이런 부자들의 특징이 뭔지 아시나요? 평생 써도 다 못 쓰는 엄청난 돈을 가지고 있지만 거기에 끝나지 않고 더욱 욕심을 부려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벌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에 전세계 최상위 부자인 걸 수도 있겠죠. 그런 부자들의 눈에는 이 코인 시장이 돈이 되는 시장인 걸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저스틴 선의 이런 적극적인 트럼프 투자는 다 이유가 있는 투자였습니다. 최근 저스틴 선이 다시 언급을 하고 있는 코인이 있죠. 아마 중국 코인으로 관심이 많으셨던 분들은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계실 텐데요. 저스틴 선이 바로 저번 달이죠. 십억 달러의 테더를 아시아 유명 거래소인 후오비로 옮겼습니다. 그 후 저스틴 선은 소셜미디어에 출시 확정이라는 비밀스러운 메시지를 남겼는데요. 저스틴 선이 이번에 출시한 이 코인이 앞으로 트론 다음으로 엄청나게 중요한 프로젝트라는 겁니다. 물론 트럼프의 도움도 받을 거고요. 일조 원 이상의 코인을 가지고 있는 저스틴 선의 지갑에 이번 코인이 지속적으로 추가되고 있으며, 재밌는 건 트럼프의 지갑에서도 최근 들어 꾸준한 유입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여기 공식적인 지갑이 아닌 다른 숨겨진 지갑들에는 더 많은 코인이 있을 걸로 예상하는데요. 벌써부터 중국 고래들로 추정되는 지갑들을 추적해봐도 저스틴 선의 이 코인으로 많은 자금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딱 여기까지 정보가 풀렸을 때, 그리고 지금의 중국 상황을 봤을 때 투자하면 인생 역전이 가능한 그런 코인입니다. 큰돈 필요 없이 친구들이랑 술 한잔 혹은 가족들이랑 외식 한번 할 십만 원, 이십만 원만 투자해놓고 잊고 지내시다 보면 이번 연도 어느 날 뉴스에 이 코인이 나오고 있는 걸 보실 겁니다. 그리고 그때 나도 저 코인 샀었지 하고 거래소를 열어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본 적 없는 숫자가 내 자산 옆에 있을 거예요. 딱 한번 눈 감고 저한테 속아보세요. 자, 그럼 저스틴 선이 언급 중이고 트럼프까지 챙기고 있는 이 코인, 어떤 코인인지 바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알려드리고 싶지만 이 코인이 아직도 잘 알려져 있지 않아서 그런지 코인명을 언급해서 영상을 올릴 때마다 자꾸 삭제되고 규정 위반이라는 경고를 받더라고요. 유튜브 특성상 특정 종목에 투자를 권유하는 방송으로 간주하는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올렸다가는 힘들게 키운 채널이 날아갈 수 있다 보니까 영상에서 바로 말씀 못 드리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모든 분들께 공유해드릴 거고, 애초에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올렸던 종목이라 뭐 금전 요구 어떤 대가 하나 없이 그냥 드릴 거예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일오구 팔삼이일 위 번호로 중국 이거 두 글자 문자 발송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팔일오구 팔삼이일 위 번호로 중국 이거 두 글자 문자 발송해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저 강찬혁은 절대 금전 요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사칭 사기에만 주의해 주시면 아무런 문제 없이 종목 공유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우리 같은 서민들도 인생 역전의 기회 무조건 옵니다. 이번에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정말 소중한 영상이라 생각하며 앞으로 시청자분들을 위해 유익한 영상 만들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 지금까지 강찬혁이었습니다.